안녕하십니까. 경남연합일보의 설윤지 기자입니다. 경남지역 중형택시 기본요금이 오는 6월 10일 오전 4시부터 4,000원으로 인상됩니다. 조정된 택시요금은 중형택시 기준으로 기본요금이 3,300원에서 4,000원으로 700원 인상됩니다. 심야할증은 기존 밤 12시부터 새벽 4시까지였으나 밤 10시부터 다음날 새벽 4시까지 2시간 확대되고, 심야할증 요율은 현행과 같이 20%로 변동이 없습니다. 경남도는 지난 1월 31일 소비자정책위원회에서 기본요금을 4,000원으로 하고 1회 평균 영업거리 기준 15.1%를 인상한 안을 결정한 이후 정부의 상반기 공공요금 동결 기조에 동참하기 위해 인상 시기를 조정하고 있었습니다. 인근 대구시, 울산시는 지난 1월부터 요금 인상을 했고, 부산시가 6월 1일부터 기본요금 3,800원에서 4,800원으로 요금 인상을 단행하면서 도에서도 택시업계의 요구를 수용해 2019년 4월 이후 4년 2개월 만에 요금 인상을 하게 됐습니다. 경남도는 인상된 택시요금을 6월 10일 오전 4시부터 적용하도록 시군에 전달했으며, 시 지역에서는 시행일에 맞춰 요금 인상을 하기 위해 택시조합으로부터 운임, 요금 변경 신고서를 접수해 신고 수리 절차를 진행했습니다. 경남도는 택시요금이 4년 만에 오른 만큼 도민들이 불편하지 않도록 후속 조치 이행에 만전을 다할 예정입니다.